나이가 들수록 수면 문제가 심해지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첫 번째 이유는 호르몬 변화입니다. 우리가 잠들 수 있도록 도와주는 멜라토닌이라는 호르몬이 있어요. 그런데 이 멜라토닌은 나이가 들수록 분비량이 줄어듭니다. 두 번째는 생체 리듬의 변화입니다. 젊었을 때는 밤 11시쯤 자서 아침 7시쯤 일어나는 리듬이었다면 나이가 들면 이 리듬이 앞당겨져서 저녁 9시쯤 졸리고 새벽 4, 5시면 저절로 눈이 떠지게 됩니다. 세 번째는 몸의 불편함입니다. 나이가 들면 관절 통증, 근육통, 소화불량, 방광 문제 등 수면을 방해하는 몸의 문제들이 하나둘 늘어나게 되죠. 네 번째는 복용 중인 약물입니다. 고혈압약, 이뇨제, 심장약, 통풍약 같은 약들이 몸을 자극하거나 밤중 배뇨를 유도하거나 뇌의 흥분 상태를 높이는 경우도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낮 동안 활동량 부족입니다. 몸이 피곤해야 잠이 깊이 오는데 하루 종일 움직임이 적으면 에너지가 덜 소모되어서 잠이 얕아지고 자주 깨게 됩니다. 마지막은 생활 습관의 문제입니다. 낮잠을 너무 오래 자거나 자기 전에 스마트폰, TV를 오래 보는 것, 밤늦게 카페인을 섭취하거나 어두운 환경이 제대로 조성되지 않은 공간에서 자는 것도 문제죠. 이런 이유들이 겹쳐져서 노년층에서 수면 유지 장애는 아주 흔하게 나타나는 겁니다. 그렇다면 건강한 수면에 도움을 주는 것들은 무엇이 있을까요? 첫 번째, 수면등. 취침 1시간 전쯤 일반 조명을 끄고 수면등만 켜두면 자연스럽게 몸이 졸음을 느끼기 시작합니다. 두 번째, 백색 소음기. 빗소리, 파도 소리, 바람 소리 같은 자연의 소리예요. 이걸 틀어놓으면 주변 소음을 덜 느끼게 되고 특히 귀가 예민한 분이나 가족 코골이로 잠을 깨는 분에게 좋습니다. 요즘은 백색 소음 앱이나 기계도 많이 나와 있어서 스피커로 틀어놓고 자는 것만으로도 깊은 잠을 유지할 수 있어요. 세 번째, 족욕기. 발을 따뜻하게 해주면 혈액순환이 좋아지고 중심 체온이 서서히 떨어지면서 몸이 이제 자야겠다고 신호를 보내게 됩니다. 네 번째, 수면 유도 사운드 기기. 백색 소음 외에도 수면에 도움되는 소리만 전문적으로 담은 기기들도 있습니다. 심장박동 소리, 천천히 들리는 명상음악, 빗소리에 가까운 ASMR 같은 것들이 포함되어 있어요. 이런 소리를 들으면 생각이 많은 분들, 불안한 분들이 천천히 마음을 진정시키고 잠들 수 있게 됩니다. 다섯 번째, 수면 추적 스마트워치. 수면의 질을 알고 싶을 때는 요즘 나오는 스마트워치도 큰 도움이 됩니다. 이 시계들은 수면 시간, 깊이, 중간에 깬 시간까지 분석해줘서 어떤 날, 어떤 습관이 잠에 영향을 줬는지 기록할 수 있어요. 기록을 바탕으로 수면 습관을 고치면 조금씩 더 나은 잠을 설계할 수 있게 됩니다.